자, 그 다음 연습문제 팔 번 봅시다. 자, A의 부분집합 개수가 백이십팔이래. 이의 원소 개수승해서 백이십팔 나온 거 아이가? 이해됐나? 자, 이의 원소 개수승에서 백이십팔 나왔다. 백이십팔은 이의 칠 승입니다. 자, 따라서 네모는 칠이죠. 자, 집합 A의 원소 개수 일곱 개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 볼게. 집합 B의 진부분 집합 개수가 삼십일 개면 부분 집합 개수는 서른두 개겠네. 진부분 집합 개수가 서른한 개라며. 어, 그럼 지랑 똑같은 거 모양 부분 집합 제외시켜서 서른한 개 나온 거다 이가. 그럼 부분 집합 개수는 지랑 똑같이 생겨먹은 거 다시 추-, 추가하면 됐잖아, 한 개. 이해됐나? 자, 그러면 원소 개수를 세모개라고 하겠습니다. 삼십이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의 오승이다. 따라서 세모는 오제, 엔비는 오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집합 A와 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각각 더해달래. 칠 더하기 오, 답은 십이. 됐지? 오케이.